시작합시다. 시작하네요. 다크니스 알피지 그런 알피지가 아니라고? 무슨 뭐, 뭔데 그러면? 레벨도 고를 수 있나 본데? 이지. 저기요 저기요 저기 내 내 내 내 거 안 클릭이 안 돼. 아, 나왔다. <laughs> 클릭이 안 돼. 아, 여기까지 오면 게임 끝. 오케이. 나, 어, 나 어디 가야 되니? 끝에 가야 되니? 맞겠는데? 저기 오는 길에? 탱크 모드가 육이네요, 딜이. 요거다! 틈새 시장! 오케이. 오, 시즈 모드 개센데. 아! 잠깐만! 저기요? 아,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. 어. 시즈 모드 해주고. 어, 돈이. 야, 이거 빌 나왔다. 이거 졌다, 이거. 다 들어간다. 아, 야, 잠깐만. 오케이. 저기요? 지금 나오면 일단은 공업을 찍어볼게요. 일. 아, 여기 가자. 여기 가야겠다. 여기 가야겠다. 와, 여기는 몇 올라냐? 이. 샷. 샷. 아, 저 더럽게 고르라는데 저거.
여기다가 다섯 개. 여기다가 남은 거. 어? 아씨. 아, 이거 맞겠다, 이거는. 그렇지 않나? 못 막네? 브루들링, 퀸, 템플러, 미네랄, 돈. 와, 미친. 공업하는 맵 같다고? 와, 하나도 못 잡았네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체력이 백이십이야, 씨. 여기다 이렇게 놓고.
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.
어, 나이스. 닭공어? 오케이, 기다려봐. 아, 뭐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이게 공, 비용이 올라가네. 야, 나갔어, 왜? 안 그래도 지는데. 팔? 팔? 이십 들어가네, 딜?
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아니, 아니야, 이겼다, 이겼다. 막았다, 막았다. 육, 야, 야, 암호가 육이라고? 체력도 높은데? 허허. 와, 잘 잡는다. 와, 잘 잡는다. 하나는 내가 먹었네. 삼십 킬에 한 번 또 뜨나보다. 자, 이번에는 그건 없는데, 방어는 없는데, 한 마리 잡자, 한 마리 잡자. 그렇지. 딱 한 마리 잡고 끝이네. 와, 육업 찍었어? 많이 찍었다.
오케이.
반갑습니다.
우와. 탱크 더 뽑을까? 탱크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야, 저글링. 와, 저글링. 물량이 많이 없나봐, 내가.
준비 끝났습니다.
오케이. 키레스.
준비 끝났습니다. 내려주십시오.
어, 야, 졌다, 이거. <laughs> 제가 나갔으면은 지지지. 아, 십이야, 방어력.
준비 끝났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준비 끝났습니다. 이동. 갑니다.
아, 빨강이 막을 것 같은데, 저거는? 그렇지 않아요? 빨강이 막을 것 같은데, 저 정도 병력은? 막네.
준비 끝났습니다.
메딕.
목표 위치는
와, 십이.
갑니다.
와, 방어력 십이? 일, 일씩 들어간, 아니네, 일씩은 안 들어갔는데. 아, 소형이라 많이, 저 얼마 안 들어가는 건가? 일 킬만 더 하자, 일 킬만. 일 킬만 더 하면은 오 원 뜬다.
기꺼이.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.
육 원이네. 오케이. 아, 아.
반갑습니다. 갑니다. 준비 끝났습니다.
오호. 오, 야, 잠깐만.
목표 설정. 기꺼이.
맞겠지? 오, 나이스. 막는다, 막는다, 막는다. 어, 아하이, 못 막네.
준비
야, 목숨 하나 남은 거 실화냐, 이거?
문제 없습니다.
와, 팔. 저, 여기서 진, 질 것 같은데? 아, 나 몇이니, 뒤에. 이, 십팔?
아, 얘 체력이 너무 많아. 하하, 막았다.
준비 끝났습니다. 전진 앞으로.
마린 팔십일. 아, 얘는 잡을 것 같다. 얘는 맞겠네. 뭐야, 아프리카야? 아프리카는 즐겨찾기 그게 뭐 눌러야 되지? 뭐, 뭐 눌러, 누르면 될 텐데. 그, 뭐지? 뭐, 누, 나도 모르겠네. <laughs> 아프리카 나도 잘 안 봐가지고.
준비 끝났습니다. 이동.
별, 별 표시인가? 별 표시 누르면 될 거예요. 졌다, 이거. 얘 체력이 풀빵인데? 한 명? 어, 아니네. 스플로 다 떨어졌네. 어, 한 대! 오, 오, 씨.
준비 끝났습니다. 이동. 전진 앞으로.
몇 옴이냐, 얘? 구억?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오케이, 여기서, <laughs> 오케이, 정체 영상. 정체, 정체 영상 오졌고요.
목표 설정.
와, 돈 많나봐, 이 친구. 여기선 바로 가네.
전진 앞으로.
잡겠지? 아, 못 잡을 것 같은데?
목표 설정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네요. 자, 좋아요랑 구독하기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